황혼 9-3 발가스 날먹 공략이고요. 준비물은 그냥 발가스 하나에 나머지 이런 SR 캐릭터들 버프 줄 그런 캐릭터랑 그 다음에 죽일 원거리 캐릭터 하나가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로우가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기동성 높은 R 캐릭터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영상은 제가 배속으로 돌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버프를 다 걸어줍니다. 버프를 다 걸어주고 버프 걸어준 캐릭터들을 다 이제 기동성 다른 높은 캐릭터로 교체를 해서 다 밑으로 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 버프 걸어주고 교체해서 내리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배치한 캐릭터로 이렇게 죽이게 되면 경로가 켜집니다. 그 상태에서 각성기를 쓰고 진입을 해서 호위기 키신 다음에 그냥 턴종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클리어입니다. 이게 시간이 불필요하게 영상 길이가 길어져가지고 제가 배속을 좀 돌렸어요. 어차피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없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적당히 턴 종료를 하면서 그냥 쭉 진행하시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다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 계약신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는 이제 발가스 본체 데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공격력이 높은 티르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에 한 번씩 소환하셔서 몹들 한 번씩 티르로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발가스로 저렇게 디버프 걸어주시고 밑에 궁수 하나가 빠지게 되는데 요거는 그냥 캐릭터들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싹 다 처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쭉 턴종만 하는 거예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이런 게 사실 진짜 어떻게 보면 날먹인데, 여기의 특징은 그 8-2와 마찬가지로, 8-2는 그게 강제가 아니지만 여기는 강제예요. 무조건 한 턴에 두 보스를 동시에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둘의 체력이 비슷하도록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동시에 잡아야 하기 때문에 그냥 쭉 턴종 하시면 됩니다. 저 네임드들도 결국 턴종을 하면서 이렇게 다 지가 알아서 죽어요. 이런 식으로. 야, 얼마나 쉽습니까, 게임이.
얘네가 체력이 50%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3stack의 보호막이 생겨요. 요게 한 번씩 맞을 때마다 이제 1stack씩 까지는 그런 껍질 같은 개념인데, 비병 발가스는 이제 라그나로크나 진홍의 사신을 착용을 가능하기 때문에 껍질을 더 빨리 깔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PVE에서만 사용을 할 거면 발가스는 비병이 또 낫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가장 오른쪽에 이제 스택 보이시죠? 저게 껍질입니다. 체력이 50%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일회성으로 저렇게 스택이 생겨요. 한번 까주게 되면 두 번은 이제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력 조절, 둘의 체력이 비슷하게끔 그렇게 조절해 주시고요. 그냥 턴총 하시면 됩니다. 배속으로 제가 이걸 돌린 이유가 뭐 특별할 게 없어요. 그냥 제자리에서 체력이 더 높은 보스 때리면서 턴종만 하면 되기 때문에. 괜히 이거 정속으로 돌리면은 얼마나 지루합니까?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처리가 되죠. 잡몹이 많이 뜨게 되지만 어차피 범위 안에 발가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따로 범위기도 몹들이 안 써요. 필드 위에 저 밑에 캐릭터들을 살려둔 이유가 그겁니다. 필드 위에 발가스 하나만 있으면 쟤네가 범위기를 쓰는데 필드 위에 아군 캐릭터가 추가로 살아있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평타만 때리다가 죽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지금 계약신 게이지가 찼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찰 때마다 또 소환을 해줍니다. 소환을 해서 더 체력이 높은 보스를 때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체력 관리를 잘못하게 되면 시계를 돌리셔서 다시 적당한 몹을 치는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요런 식으로요. 그러면 벌써 이제 거의 다 클리어가 됐죠. 자, 아직 절반도 안 지났습니다, 턴이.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하시기에 무리는 없을 거예요, 이게. 딜이 부족하거나 만약에 그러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캐릭터를 뭐 남는 거 넣으셔가지고 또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발가스만으로 안 돼 그러신 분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캐릭터 넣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죽은 보스는 기절이 걸리게 되고 그 턴 동안에 둘을 동시에 잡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